안녕하세요. 매일 한구절 묵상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동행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승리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함께 읽고 묵상할 구절은 시편 53편 2절과 3절입니다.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는 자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각기 물러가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 없으니 한 사람도 없도다. 오늘 말씀은 사실 굉장히 유명한 구절입니다. 시편 53편인데요. 시편 14편과 쌍둥이 구절, 쌍둥이 시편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비슷한 내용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로마서 3장에서 정말로 의인은 한 명도 없다, 하나도 없다라는 말이 이 시편 53편에서 인용이 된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유명한 구절이라는 거 알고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핀다. 하나님께서는 하늘에서 하나님의 사람이 있나, 어떤 선한 사람이 있나라고 굽어 살피는데 이렇게 살핀다는 거죠. 지각 있는 자, 새번역 성경에는 지혜로운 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시편과 잠언의 문맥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로운 거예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진정한 지혜 있는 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찾는 자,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셨는데 그 결과가 3절입니다. 결과, 각기 물러가 각각 흩어지기도 하고 또 함께 모여서 함께 타락했다라는 거죠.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한 사람도 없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가 기억해야 될 진리입니다. 참된 의인은 하나도 없다. 이게 사실은 복음의 전제예요. 전제. 우리 스스로 하나님을 찾는 사람, 스스로 선을 행할 수 있는 사람은 한 명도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것을 가지고 전적인 타락 또는 전적인 부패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오해해서는 안 되는 말이요. 선을 행하는 자, 전적으로 타락했다는 말이 어떤 도덕적으로 착한 일을 아예 할 수 없느냐, 그런 것은 아니에요. 인간은 다 타락했지만 문화를 누릴 수 있고 또 나름대로 도덕적인 삶을 살아낼 때가 있죠. 그리고 착한 행동을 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없이 인간들끼리 서로 선한 마음에 돕기도 합니다. 근데 오늘 이 2절과 3절, 특별히 성경에서 선을 행하는 자가 한 명도 없다, 하나님 찾는 자가 없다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그런 얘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그 인간적인 도덕성 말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선을 행할 자는 아무도 없다는 겁니다.
우리의 의지로 하나님을 찾는 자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한 의미에서 선을 행하는 자는 한 명도 없고 인간은 전적으로 타락한 존재이다라는 겁니다. 아담의 타락 이후에 인간 안에 있는 죄성 때문에 자유의지가 있지만 그걸 가지고 어느 정도의 선을 행할 수는 있지만 하나님을 찾는, 그리고 스스로 구원에 이를 만한, 그리고 스스로 하나님 찾을 만한 자유의지는 없다라는 거예요. 왜곡되었고 그 자유의지는 고장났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렇게 끝이 나는 게 사실 오늘 본문의 내용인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복음이 필요한 겁니다. 그리고 다른 말로 해서 은혜가 필요한 겁니다. 우리 스스로는 하나님 찾을 수 없기 때문에 어떻게 되었죠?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찾아오셨습니다. 특별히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찾아오셨습니다. 특별히 우리의 죄악을 해결하기 위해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적인 죽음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해결하셨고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은혜가 있고요. 우리 개인의 삶에서 성령 하나님을 통한 은혜, 믿음을 주셔서 그 예수님을 믿게 하시고 하나님을 찾게 하셨습니다. 그거를 바꾸어서 오늘 본문을 읽으면 또 은혜가 돼요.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폈는데 지혜로운 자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없죠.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이제 지혜로운 자가 될 수 있고요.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을 찾는 자가 되었습니다. 더러운 자 대신에 우리는 하나님 은혜로 거룩함을 추구하는 깨끗한 자가 되었고 하나님 은혜와 성령의 능력으로 선을 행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은혜를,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우리의 더러움을 인정하고 복음을 필요로 하고 은혜를 간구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우리가 원래 이러한 존재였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을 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미 은혜 받은 자로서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로 선을 행할 수 있는 자, 하나님을 찾고 지혜롭게 살 수 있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편 53편 2절과 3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자신에게는 선한 마음이 없다라는 거, 우리 스스로 하나님을 찾을 수 없고 선을 행할 수 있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 이런 존재를 찾아와 주시고 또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입은 자로서 이제는 성령의 능력으로 선을 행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매사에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